자, 그리고 여러 많은 꿈을 꿀 수 있도록 원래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아이고, 엄마 왔어요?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아, 없어? 알았어, 알았어. 집에 가서 만나서 한대요. 자, 우리 친구들 발레 준비했습니다. 어, 퓨전 발레 준비했고요. 동화라는 작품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자, 음, 여기만 옆으로 조금만. 자, 우리 세계 삼 대 발레단이 있습니다. 러시아 볼쇼이 발레단, 그리고 미국의 뉴욕 시티 발레단, 그리고 대한민국의 동해 발레단. 박수가 나와야 되는데요. 자, 우리 삼 대 발레단의 무대 잠시 후 눈으로 확인하시겠습니다. 어, 자리가 그렇죠. 이쪽으로. 어, 여기 자리네요. 맞습니다. 화이팅! 화장도 다 잘 먹었어요. 아, 반짝이 봐라. 화장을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중요하대. 알겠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동화 만나보시죠. 자, 감정 잡고 선생님 보고. 옳지.
먼 옛날 내가 아주 어릴 적 내 조그마한 어깨에 날개가 있었죠. 모두가 잠든 밤에 아무도 모르게 난 날아올랐죠. 온 세상을.
먼 옛날 내가 아주 어릴 적 내 조그마한 이마에 뿔이 두 개 있어. 세상 나쁜 사람들 물리치곤 했죠.
그땐 너무 쉬웠던
마법 같은 이야기 어느샌가 잊지고 말았죠.
온종일 충만했던 길었던 내 하루가 눈 깜짝할 새 흐르는 지금 햇살 아름큼하던 가슴이 두근대던 소년소년의 시간도 흘러
문득 더듬어 보는 우리 어깨와 이마
그 어딘가 아직 어렴풋이 남아있죠.
네, 박수 한번 눌러주세요.
하지 말아요. 두 눈을 감고서
훨훨 날아갈래요. 두 손을 맞잡고 넓은 세상 끝에서 다시 태어날래요. 우린 아직 꿈을 꿔도 돼요.
그대 우리 멋지네요.
이제 우린 꿈을 꾸게 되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 인사드릴게요. 우리 발레식으로 예쁘게 인사도 하겠습니다. 엄마 아빠께 인사. 아유, 우아한 백조처럼 출발하겠습니다. 잘했어요. 잘했다는 칭찬 신나게. 헤이! 우리 아이들 칭찬받아야 됩니다. 입장하는 친구들과 함께 두 배로 박수.